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카이폴 몽실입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뭐 할 거냐면 오르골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르골이 솔직히 우리 영상이 하나 있어요. 있는데 되게 옛날에 찍은 거고 좀 너무 간단하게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되게 초보분들도 할 수 있게끔 그런, 그런 그, 그 도입을 해가지고 초보분들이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조금 더 level up 된 거 두 가지 해가지고 찍어봤는데, 원래 오늘 요번에 이번 주 쉬쉬스핀 하려고 다 찍었어요. 이미 다 찍어놨는데 그걸 설명을 너무 오르골 그 동작 그 저번에 찍은 걸 믿어가지고 내가 그걸 믿고 그냥 좀 짧게 했더니 좀 그래서 미흡해서 <laughs> 이번 주에 오르골을 한번 배운 다음에 그 다음 주에 쉬쉬스핀 오르골하고 쉬쉬스핀, 솔직히 크게 차이가 없어요. 동작이 거의 비슷한데 손을 놓고 안 놓고의 그냥 차이예요. 그래서 오늘 이걸 한번 배우고 다음 주에는 그걸 배우고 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오르골 동작을 좀 알려드릴게요. 예전에 찍은 동, 그 영상이 있기는 한데 너무 간단히 찍은 것 같아서 이번에는 원 약간 레벨? 레벨을 좀 나눠서 완전 왕기초로도 할 수 있는 오르골이랑 그 다음 버전 이런 거를 좀 같이 나눠서 한 세 가지 정도 도입으로 한번 알려봐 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원래 오늘 이번 주에 쉬쉬스핀 올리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미 다 찍어놨어요. 다 찍어놨는데 아니 오르골 하는 이런, 이런 동작들을 하나도 설명을 안 한 거예요. 제가 너무 요새 길게 찍어서 짧게 찍으려고 하다 보니까 아, 좀 설명해야 될 것 좀 빼먹어가지고, 근데 오르골이 있는 줄 알고 있는 줄 알고 그거를 이제 첨부를 해가지고 편집을 하려고 했는데 아, 너무 옛날 거고 너무 자세하게도 안 돼 있어가지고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갑니다. 일단은 어떤 버전으로 할까? 일단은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폴 sit으로 가는 걸로 해서 걸어서 슈 돌려서 이렇게 하는 거 있는데, 여러분 이 오르골이요, 쉬쉬스핀이랑 크게 다를 바가 없고 오르골을 하고 이게 손 놓고 있는 게 쉬쉬스핀이에요. 목을 뒤로 이렇게 딱 걸어가지고. 근데 쉬쉬스핀을 좀 힘들어하신 분들이 계시길래 그 영상을 찍었으니까 이거 이번 주에 요걸 보시고 다음 주에는 손을 놓을 때 어떻게 하면 내가 잘 놓을 수 있을지를 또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동작인데 이게 폴 sit으로 지금 시작을 했잖아요. 폴 sit으로 해가지고 밖으로 나가가지고 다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오른발을 뒤로 돌렸는데 요거는 조금 어려운 버전에 속하는 것 같고, 어려운 버전은 아니지만 이거보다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쉬운 방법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십 분 컷을 해야 되니까 사십오 분이니까 오십오 분, 지금 한 삼 분이 지난 것 같으니까 오십이 분 안에 제가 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일 번 이제 조금 더 편하게 가는 방법을 해보면 피터팬을 해서 이제 올라가서 가서 왼발을 있잖아요. 왼발을 그냥 이 상태에서 오금을 거는 거예요. 오른발 그냥 뒤로 냅둬버리고 오금을 걸고 오른발 위치가 폴이 여기 중앙에 여기 있으면 원래 보통 여기 있잖아요. 근데 이거 안쪽으로, 폴 안쪽으로 넣어서 오, 오, 여기 무릎의 바깥쪽, 바깥쪽 무릎이 폴에 딱 닿아가지고 요렇게 서 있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음, 요렇게. 그리고 왼발은 오금을 거는데 요렇게 걸면 안 되고 또 어떻게? 제기차기를 하면서 한껏 힙을 슉 돌리면서 골반 탁 치면서 딱 국자로 국 뜨듯이 이렇게 떠가지고 걸고 여기를 이쪽으로 붙이고 요렇게 있다가 잡고 밖으로 나가는 거, 우리 지난 시간에 나가는 거 잘하는 방법 맞죠? 허리 잘 펴가지고 나가서 요대로 있으면 돼요. 근데 내가 나가서 여기 있다 너무 속도가 빨라서 여기 있다 왼손으로 한 번 더 끌어 당겨가지고 밖으로 나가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손 하는 방법은 여러 번 얘기했잖아요. 요렇게 잡는 것보다는 요게 좋다. 요런 거 한번 더 다듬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자, 완전 기초가 따라하는 오르골 가볼게요. 나도 할 수 있다. 피터팬으로 올라가서 왼손, 오른손 완전 일어서세요. 그 다음에 왼손을 가슴 밑에 내려서 밀면서 오른발 그냥 냅두고 왼발, 왼발 오른발 그냥 일단 냅둬요. 왼발 걸었죠? 그리고 오른발 여기 쭈삐쭈삐 나와, 쭈삐쭈삐 나와서 무릎 붙이고 왼손 잡고 밖으로 나가서 이렇게 하고 있으면 오르골이에요. 완전 쉽죠? 그쵸? <laughs> 여러분, 아유, 나 이렇게 뻥 밀었냐? 이게 한 두 달, 두 달, 두 달이라고 하는데 일 개월 사 회 말고 <laughs> 일 개월 사 회 말고 두 달이라고 하면 한 십육 회 이 정도 되면 이 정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걸고 다리고 이러고 있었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대고 있다가 왼발만 얼른 올리고 오른발 일로 가고 잡고 나간 거잖아요. 음, 할 수 있습니다. 되게 쉽죠? 그리고 그 다음 단계 조금 더 어려운 거, 조금 더 어려운 거는 왜 어렵냐면 다리는 거의 비슷해요. 근데 내가 밀어주는 거 한번, 한번 해줘야 돼. 우리 피앙세 같은 거 배울 때 해봤잖아요. 한번 밀어주는 걸 해봐야 돼가지고 지금 몇 분? 그것 때문에 조금 어려운 건데 요거 한번 그럼 보여드릴게요. 이 단계, 일 단계를 해냈다. 그러면 올라가서 잡고 완전 일어났죠? 여기서 왼팔이 확 받쳐주면서 다리를 앞으로 두 발을 딱 무릎에 딱 고정. 그 다음에 옆으로 돌려. 오금을 걸어서 오른발을 돌려서 뒤에 붙이고 허리 펴, 허리 펴, 허리 펴. 나갔어요. 요거, 요게 두 번째.
하, 요거? 이것도, 이것도 이게 조금 더 있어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무릎을, 오금을 걸어갈 때 두 다리가 한번 떠서 왼팔이, 왼팔이 안 밀고 있으면 이 상태예요. 봐봐요. 이 상태, 밀면 이 상태, 안 밀면 이 상태, 밀면 이 상태. 그래서 <laughs> 어우 힘들어. 그래서 여기서 클라임을 해서 지금 이 상태잖아요. 완전 일어나서 여기서 자, 무릎, 두 무릎으로 탁 붙이려면 왼팔이 뻗어서 딱 받쳐주고 있어야지, 못 받치면 이렇게 돼요. 어, 밀어, 받쳐. 그 다음에 오금을 걸 거니까 골반을 한번 확 돌려서 걸어요. 그러면 또 아까처럼 골반 실룩해서 오금이 잘 걸어졌고, 그 다음에 오른발이 뒤로 넘어가서 아까 그 자리 갔죠? 잡고 나가! 이렇게 하는 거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 몇 번 얘기하긴 했지만 레깅스를 이렇게 딱 신고 입고 실리콘에서 타면은 안에 피부가 다 벗겨지는 느낌이 들어요. 아, 너무 아파요. 어휴, 그리고 이제 한 삼 단계? 삼 단계라고 하기보다는 방금 거랑 좀 비슷한 난이도예요. 방금 거랑 좀 비슷한 난이도인데 pole sit을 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pole sit을 해서 pole sit을 이렇게 했잖아요. 해서 왼발을 접었어요. 왼발을 접어가지고 위에 상체는 지금 해마처럼 밖으로 나가 있는 거예요. 해마가 돼 있는 상태에서 왼발을 접고, 접으면 여기 떠 있잖아요. 여기 허벅지가 보인가? 그러니까 떠 있는 거를 눌러요. 눌러. 누르고 내가 지금 해마로 나가 있으니까 등으로 완전 누르면서 왼팔을 당기고 등으로 누르면서 오른발이 뒤로 넘어가서 여기로 와서 나가는 건데 이미 나가져 있어요. 그거는 해마가, 해마로 돼 있으니까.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pole sit을 한 다음 해마 해서 해서 여기 왼팔이 완전 빡 당겨서 그냥 잡고만 있으면 안 되고 힝 당겨서 내가 계속 이쪽으로 나가게끔, 근데 이렇게 많이는 아니고 이만큼 이만큼 여기 날개 여기 오른쪽에 딱 걸리게끔 누르고 당기고 하면서 버티면서, 얘를 잘 버텨야 돼요. 버티면서 오른발이 휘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버텨주냐면 얘랑 왼손, 왼발이 버티고 있는 거 한번 가볼게요. 처음에 보여드린 거예요. 자, 올라가서 pole sit을 후 하고, 해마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다리가 예쁘게 접히려면 위로 새침대기처럼 접으라고 했죠? 해마 한번 하고 폈다? 왼발을 접었는데 떠있다? 그럼 꽉 눌러. 밑으로 탁 누르고 등, 왼팔 힘내 하면서 오른발 휙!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주면 되는 동작 이게 이겠습니다. 동작이 되겠습니다. 후.
이렇게, 어머 벌써 오십일 분 됐어. 요렇게 세 가지 난이도로 해볼 수가 있는데 거의 두 가지 난이도라고 보시면 돼요. 처음 거가 제일 쉬우니까 제일 처음에 내가 한 번도 이걸 안 해봤고 아니면 나는 이걸 성공해 본 적이 없다 하면은 처음 것부터 해보시면 그래도 완성도가 높은 오르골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해보고 그 다음에 다음 주에 올라오는 거 보면은 더 밖으로 많이 빼서 목을 빡 붙여가지고 이러고 있는 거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번 주에 연습을 해주세요, 여러분. 그러면 다음 주에 손 놓고 더 예쁘게 활짝 펼 수 있는 동작을 같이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번 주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 아, 여러분 구독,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